네, 부엉이, 주둥이, 이가 균형을 잡아주고 있고요. 부엉이 민화 가리개. 박물관 바깥 풍경. 안녕하세요. 오늘 2월 29일 저는 지금 대구에 와서 박물관휴르에 왔습니다. 박물관휴르 굉장히 독특한 특색 있는 이런 박물관인데요. 마침 우리 여송화 관장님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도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휴르에 온 건 처음이고요. 이 휴르 어떤 박물관이죠?
먼저 휴루의 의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휴루는 조선 순조 24년 1824년 한글학자 유희가 쓴 책에 물명고라는 책이 있어요.
예. 어.
거기에 부엉이가 휴루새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거기에 휴루라는 부엉이 옛말이며 휴루는 부엉이 옛말이며 올빼미과의 솔부엉이, 수리부엉이, 칡부엉이 등을 통틀어서 이르는 말로 우리 옛말로 해서 저희가 휴루라고 이름을 지어서 <laughs> 박물관휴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예. 예. 예, 관장님이 얘기하기 전에는 휴르가 부엉이다 이런 걸 잘 몰랐고요.
네.
아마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휴르의 어떤 소장품이라고 해야 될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죠?
박물관휴르는 부엉이 테마로 토대로 고도의 미학적인 가치를 지닌 작품을 수집, 보존, 연구, 전시하여 관람객들에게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설립된 박물관입니다.
예, 예, 예,
예, 부엉이와 관련된 전 세계의 회화, 드로잉 작품, 수공예품, 우표 등을 소장하고 있고요.
음, 음,
상설 전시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또한 뭐 다양한 공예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전문 도자 시설도 완비되어 있어 뭐 관람객들한테 다양한 다채로운 체험 교육도 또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저기가 있었을 텐데 특별한 어떤 이 부엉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다든지 이런 계기가 사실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부분이 좀 궁금하거든요.
아, 제가 좀 부엉이를 닮았다는 말도 많이 <laughs> 듣긴 하는데요. 제가 부엉이를 계속 수집해서 모으다 보니까 그런 별명이 생긴 것 같아요.
어, 어,
그 20년 전부터 계속 꾸준히 수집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저희 어머니도 수집병이라고 왜 이게 박물관 관장님들마다 수집병이 있으신 거 아시죠?
어, 예. 그렇죠.
예, 저 또한 그런데 저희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희 어머니는 외삭이라고 해서 일제강점기 시대 때 그 접시를 수집을 하시거든요.
예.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하나를 수집을 하자 이렇게 해서 어릴 때부터 부엉이를 테마를 잡아가지고 부엉이가 보이는 것을 조금씩 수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 예. 근데 아까 이렇게 전시장을 둘러봤는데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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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아, 부엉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부엉이로 이렇게 주제 아니면 소재로 다른 작품에서부터 뭐 우리가 도자, 그릇에서부터 또 어떤 입체물 너무나 이렇게 다양한 이런 부엉이, 휴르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교육 프로그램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박물관, 미술관이 어떤 나아갈 길이 우리가 뭐 소장품도 중요하지만 그 박물관의 이런 콘텐츠, 소장품을 배경으로 한 이런 교육에 대한 거를 많이 나가고 있는데 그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더 한두 가지 구체적인 얘기를 좀 해주시죠.
저희가 2020년부터 교육 사업에 뛰어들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박물관 길이의 인문학이나 KB 열린 박물관 논일기 서부터 여러 가지 사업으로 인해서 많은 그 문화 소외 계층들 분들께 무료로 수업도 많이 진행을 해왔고요.
네. 네.
그리고 한 매년 2,000명 넘게 문예수 여기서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저희가 찾아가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지금 상설 전시장에 내려왔는데요. 여기 지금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이죠?
로얄 코펜하겐 1775년 덴마크 여왕이 줄리안 마리에 의해 설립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 중에 하나이며 도자기에 그림을 그리는 화가들이 수작업으로 모든 과정을 처리해서 이렇게 접시를 만드는데 매년 한정판 접시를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 해가 제작된 해가 적혀 있습니다.
음, 음,
하단에 보시면 2020년도에 제작된 접시고요.
음,
오른쪽에 보시면 1974년도에 제작된 접시입니다.
네, 네, 네,
자신이 태어난 해가 적힌 이 접시를 가지면 행운이 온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한정판으로 여기 자기가 태어난 해가 적힌 접시를 소장하는 거 어떤가요? 네.
네,
그런데 1774년하고 2020년도에 재밌게 올빼미가 그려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태어난 해는 아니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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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40년에 장인 정신이 깃든 왕실의 도자기 로얄 코펜하겐.
유물인데요.
네,
부엉이 풍로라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금속으로 만들어진 것이고요. 네, 당나라 때 풍로는 구리나 쇠, 흙으로 만드는데 솥과 비슷하다고 했고, 풍로 역시 화로의 일종이지만 아래에 바람의 양을 조절하는 구멍이 있어 풍로라고 불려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양한 풍로가 발굴돼서 풍로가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이용되는 것이 오른쪽에 보면 민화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특히 차를 끓이는 모습이 회화에서 많이 보입니다.
네,
또한 조선시대 문집에서 풍로에서 물을 끓이거나 찬물을 끓이는 풍경을 묘사한 작품과 시가 많이 보이는 것도 풍로가 전통사회의 일상생활에서 빈번하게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부엉이 장식용 접시가 있는데요. 대개 보면 두 마리의 부엉이가 있는데 여기는 보면 부엉이가 세 마리가 있네요.
세 마리. 네.
이건 어떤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세 마리에 있는 부엉이를 중심에 저희가 전시를 해놨는데요.
네.
그 부엉이에 관련된 우리나라 옛 속담이 있는데 부엉이가 세 마리일 때는 그 해가 풍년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부엉이가 한 마리당 먹이를 물어주는 먹이 양이 대단하기 때문에 세 마리를 먹여 살리려면 그만큼 많은 먹이를 물어다 줘야 된다는 말이고, 즉 먹을 거리가 풍부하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런 속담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일리가 있는 속담이죠.
네. 이거 근데 뭐 아메리카, 미국에,
네, 미국 작가의 딕트위니라는 작가가 이런 올빼미 새끼 컬렉션으로 이렇게 접시를 제작했습니다.
네. 여기 뭐 부엉이 양주 바세트? 이건 어떤 거죠?
네, 일본에서 제작한 양주 바세트고요.
네.
그 머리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머리가 들리면 속에 양주바 병을 담을 수 있는 볼이 이렇게 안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 이 세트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양주바 세트고요. 1960년대 만들어진 것입니다.
네. 네. 부엉이에 관련된 소장품이 천여 점. 일정한 주기에 따라서 보여주는 상설 작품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죠. 부엉이 잣잔 세트, 네, 새벽, 부엉이 머그컵, 네, 부엉이 손잡이 머그컵, 부엉이 물잔, 부엉이 장식 접시. 정말 다양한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민화에서 찾은 차그림, 풍로, 부엉이 풍로, 네, 부엉이가 있고요. 밑에 네. 부엉이 소금통, 네. 소금이나 후추를 담는 용도. 이거는 부엉이 은쟁반, 네. 부엉이 은주전자. 네. 재미있죠? 히타치 노네스트 맥주. 네. 일본과 홍콩. 부엉이 바구니. 하늘과 사람을 잇는 존재 부엉이. 이 부엉이 모양 토기. 이 토기는 부엉이의 그 눈이 상당히 크죠. 경주 황성동에서 그동안 등장했던 오리 모양이 아닌 수리 부엉이나 올빼미 이미지를 활용한 1800년 전 초기 신라시대 토기가 발굴됐다. 일본 부엉이 회화, 부엉이 후추통 세트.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부엉이 숟가락 세트, 부엉이 자수 방석, 부엉이가 그려져 있는 열폭 병풍. 네. 교육공간.
예, 저기 보이는 것이 부엉이 도자 초벌구이. 네, 이상 대구 박물관휴르에서 전해드렸습니다.